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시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찾아가는 새벽기도는 기쁨의 언덕으로라는 연합감리교회 말씀 묵상집을 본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다니엘서 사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열두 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서 거닐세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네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라. 바로 그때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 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더라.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은 이르기를 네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아멘. 느부갓네살 왕이 두 번째 꿈을 꾸지요. 이번에도 나라 안의 어떤 지혜자들도 그 꿈을 해석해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불러 꿈을 해석하도록 합니다. <clears throat> 그 꿈은 느부갓네살 왕이 갑자기 궁 밖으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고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고 일곱 대를 지나도록 지속된 후에 비로소 왕의 교만이 꺾어져서 온 세상의 주인이 누구시고 온 땅을 다스리시는 분이 누구신지 그리고 그 왕에게 왕위를 주신 분이 누구신지를 비로소 깨달아 알게 될 것이라는 의미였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이 꿈을 꾸었을 당시를 간단히 표현한 구절이 사 장 사 절에 나오는데요. 나 느부갓네살 왕이 내 집에 편히 있으며 내 궁에서 평강할 때라고 했습니다. 태평성대를 마치 이루고 있는 바로 그때 이 두 번째 꿈이 왕에게 임한 것입니다. 왕은 다니엘과 세 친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전능하심을 이미 여러 번 목격했지만 또 그것을 인정하고 고백도 했지만 조서까지 내렸지만 왕은 여전히 혼합 종교로부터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어, 왕의 권력으로 부정과 부패를 일삼았고 공의를 짓밟았지요. 가난한 자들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여전히 교만함이 하늘을 찔렀죠. 바벨론이 이룬 그 모든 것들이 모두 자신이 이룬 것이라고 생각했죠. 하나님은 느부갓네살 왕의 그 교만함을 꺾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길 원하셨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은 다니엘을 통해 왕에게 경고합니다. 이십칠 절이에요. 그런즉 왕이여, 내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coughs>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 회개 시간 열두 달이 지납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의 이야기를 들었지만 그 교만을 꺾지 않았죠. 그리고 도리어 삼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역사적으로 느부갓네살 왕이 다스리던 그 바벨론은 엄청난 영광을 자랑했습니다. 일례로 느부갓네살은 미디안 사람인 아내 아미티스가 고향을 회상할 수 있도록 고대 세계 칠 대 불가사의 하나인 공중정원을 건설하기도 한 인물로도 유명하죠. 그러나 바로 그때 다니엘이 경고한 일이 이 왕에게 현실로 나타납니다. 본문에 기록된 이 일이 꿈속에서 일어난 일인지 환상 중에 일어난 일인지 실제로 일어난 일인지 알 수 없지만 느부갓네살 왕의 입을 통해 직접 그 간증이 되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이에요. 바로 그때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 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더라. 성경학자들은 이 본문을 해석할 때 느부갓네살 왕이 일정 기간 동안 갑자기 정신이 나가 미치광이가 되었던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소처럼 풀을 뜯어먹고 이슬을 맞으며 노숙을 하고 머리를 풀어헤치고 마치 짐승과 같은 삶을 일정 기간 살았다는 거죠. 그야말로 인간 존엄의 맨 바닥까지 떨어지는 경험을 한 것입니다. 당시 바벨론이 그 엄청난 영광과 능력과 권세가 모두 자신의 것이며 자신이 만든 것이라는 교만 가운데 있을 때 왕은 그 모든 것의 정점에 있었죠. 그러나 하나님은 한순간에 느부갓네살 왕을 가장 밑바닥 노숙자, 미치광이 인생이 되게 하셨습니다. 바로 짐승과 같은 삶을 살게 하셨죠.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죄가 있다면 바로 교만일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도 결국 선악과를 먹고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말에 넘어가 죄에 빠진 것이죠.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어 피조물이 창조주를 떠나 자신을 스스로 왕으로 여기며 자신을 위해 살겠다는 교만이 바로 죄로 이어진 것입니다.
교만은 하나님이 아닌 나를 드러내고 내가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교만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능력과 지혜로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교만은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을 내가 이룬 업적이고 영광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 감사도 없고 하나님을 향한 겸손함도 사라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느부갓네살 왕처럼 엄청난 부와 땅과 권력을 가지진 않았지만 우리가 가진 시간과 재물과 직장과 또 일터, 학위, 자녀들까지 모두 나의 지혜와 능력으로 내가 이룩한 나의 것이라고 여기는 한 우리는 느부갓네살 왕과 같은 교만에 빠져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하나님은 한순간에도 그 모든 교만을 꺾어 우리를 가장 낮은 자리에 둘 수 있으신 분이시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하나님이 나를 위해 더 많은 것을 주시고 좋은 것을 계속해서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는 것이 그 믿음의 내용이 아닙니다. 모든 믿음의 근간이 되는 믿음의 내용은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생명과 구원과 터전과 시간을 가지고 그리고 건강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고 있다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감사와 찬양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바른 신앙의 태도가 세워지는 거죠. 바로 그 위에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도 성립됩니다. 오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우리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아닌 내가 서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내 삶 전체 구석구석 주인으로 삼고 있는 증거가 과연 나타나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라요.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교만이 있다면 주님 앞에서 마음의 무릎을 꿇고 돌이켜 하나님과 우리 자신을 향한 바른 시각과 관계가 세워지기를 위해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을 왕으로 삼고 사는 왕의 자녀들로서 그 평안함과 진정한 풍족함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하나님 없이는 우리 삶의 그 어느 것도 갖춰진 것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룩하게 하신 삶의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의 주인 되시고 왕 되심을 고백하고 선포하게 하옵소서. 그 믿음 안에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 견고히 해주시고 주님을 떠나 홀로 교만한 삶 가운데 함몰되지 않도록 지켜주옵소서. 성령님, 오늘도 우리에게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고 주님의 은혜에 잠겨 감사로 반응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은 토요일인데요. 아침 여섯 시 우리 교회 본당에서 모여 함께 기도회로 함께 하고요. 찾아가는 새벽 기도는 좀 늦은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